대표님이랑 얘기 나누면서 해보시는 게, 예, 영상에는 어떻게 담기고 어떤 말이 갈지 모르겠지만 이걸 몸소 느끼는 게 저는 그 진실성이 보일 거라 생각합니다.
네네.
예, 이 인터뷰를 하고 제가 일부러 더 이렇게 인터뷰 요청을 제가 오히려 반대로 드렸던 이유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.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많이 좀, 예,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
좋은 차를 사던 아니면 어떤 차에 대한 걸 물어보시던 간에 친절이 일단 되어 있다는 거, 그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.
뭐 차는 저한테 안 사셔도 돼요, 사실. 근데 인연은 좀 오래 가고 싶네요.
네, 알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오늘 감사하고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
하셨네.
음. 팔 년째 다 바뀐 것 같아요.
아니, 라이닝도 다 새 거예요.
네, 다 바꿨어요? 네, 아.
어.
하드론을 박았네, 또.
밑에는 그냥 그냥 깨끗한데 그냥.
네, 네, 이 정도면 베스트죠.
어, 네. 저신용중고차 화이팅!
화이팅!